혹시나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오, 솔직히 괜찮아.
와, 진짜 이게 뭐야?
왜 욕을 하는데 자꾸.
아니 오빠.
안녕하십니까, 루어어택의 정진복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루어어택 박정현입니다. 오늘은 가게 바로 뒤편에 있는 평강천에 나왔습니다. spinnerbait 편 촬영했던 신평마을 기억하시죠? 그쪽에서 바로 밑에 있는 포인트인데요. 잠시 나와봤습니다.
한번 낚시하면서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laughs> 왜 이렇게 바보같지?
자발이.
미끄럽노.
야, 이 바람이 원래 안 불어야 되는데. <laughs> 위에 다리가 신평마을이고, 신평마을에서 조금만 내려오시면 돼요. 근데 이쪽이 약간 코너발이라서 바람이 조금 덜 타고, 이 추운 겨울에도 여기가 약간 비닐하우스들이 많아가지고 약간 따뜻하다고 해야 되나? 약간 포근한 곳입니다. 전혀 안 건네. 혹시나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옆쪽에 수초 보이시죠? 수초 옆 라인을 프리 리그로 공략하고 있습니다. 오늘 바람이 많이 부네요. 겨울에 바람만 없어도 좀 낚시하기 편할 것 같은데 바람 때문에 너무 춥고 캐스팅하기도 너무 좀 불편한 것 같아요.
최대한 반대쪽에 붙였습니다. 왔다! 왔어요! 아하! 왔어요! 김PD 잘 찍어줘. 아, 사이즈 괜찮다. 사이즈 괜찮다. 오호. 자. 오, 사이즈 괜찮아. 오호. 우와. 사이즈 괜찮아. 아, 나이스 4파운드. 4파운드 안 돼.
오, 오.
사이즈 괜찮아. 3자 되겠는데? 안 되겠나? 3자 후반. 3자 후반.
야! <laughs> 아! 자, 야, 오늘 이 정도면 뭐 짬낚시 성공한 거 아닙니까?
우후!
와, 입질이 너무 약해가지고 한 3번, 4번 확인하고 살짝 무게를 있길래 바로 훅셋. 그러니까 무게가 사라졌다가 있다가 무게가 사라졌다가 있다가 이러더라고요. 와, 이거 너무 예민하다. 아, 좀 기다려보자. 그래서 다시 던져가 똑같은 다시 던져가지고 똑같이 하니까 다시 입질 오더라고요. 그 다음에 약간 무거우면 바로 쳐야지. 야, 무거워 바로 쳐야지. 약간 무게 바로 훅셋. 사자입니다. 아, 오, 첫 할 사자.
최고가.
아, 최고 좋습니다. 역시 평강천 신평마을 쪽에는 먹이 활동을 많이 해서 그런지 와, 최고가 좋습니다. 한 번 더 열심히 해서 더 큰 배스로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빠샤! 아, 방금 사용했던 웜은 이 straight salt worm이 있는 겁니다. 꼭 이 웜이 아니더라도 작은 2, 3인치 웜에 좀 노싱커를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가 평강천은 수심이 낮기 때문에 지금 잔돌과 나뭇가지로 굉장히 잘 발달되어 있어요. 노싱커로 바닥을 천천히 긁어보니까 딱 바닥에 있는 애를 쪼아 먹네요. 좀 작은 웜으로 프리 릭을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 정현이가 낚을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을 찍고요. 천천히 살짝 끌어준다는 느낌으로 끌다가 또 스테이. 아, 진짜 추워서 그런지 바닥에 완전 깔렸어요.
생각보다 여기 포인트가 너무 넓어서 어디 쪽을 공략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분명 배스가 어디 있을 건데 입을 안 여는 건지 아니면 제가 지금 포인트를 못 찾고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하늘도 굉장히 이쁘고 그런데 바람이 너무 매섭게 부네요. 와, 추워.
아, 여기 이쪽 바닥은 문제네. 앞에 수초들이 아직 있어요. 랜딩할 때 조금 들어가지고 되겠다. 왔어? 왔어!
아이!
와, 왔어, 왔어, 왔어. 와, 방금 나무까지 끌리길래 살짝 내가 뛰어가면서, 와, 이거 고기인가? 와, 와, 그래서 내가 방금 뛰어갔습니다. 와, 와, <laughs> 지기야 살아있네. 와, 힘봐, 힘봐. 체구가 좋으니까, 와, 역시 평강천 배스들은 체구가 좋으니까 힘도 좋네. 살아있네.
아, 콧물 나오는 거 봐. <laughs> 보이시죠? 아, 딱 보이죠? 옆에 보입니까, 시청자 여러분? 이게 정확하게 요 앞에 이 수초하고 나무까지도 굉장히 발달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야, 여기서 걸면 랜딩이 힘들겠다, 김PD 가자. 그래서 이쪽 돌아서자마자 캐스팅 사이드로 딱 했어요. 그리고 그 수초에 불 끄는데 수초가 보면 이 가닥이 있잖아요. 가닥에 이 가닥에 낚시를 걸려가지고 끌고 나오는 거라 이렇게. 그런데 뭐가 쭉쭉 이게 입질 안 했어. 그러니까 나무 걸린 느낌인데 뭐가 쭉 하더라고. 그래서 제가 걸어가면서 어? 뭐지? 훅셋을 하기보다는 움직이는 느낌이 들었기 때문에 제가 뛰었습니다. 그냥 절로 가서 가면서 오 진짜 고기였습니다. 야, 역시 이 추운 겨울날 예민해도 확실히 반응하는 놈은 반응하죠. 자, 한 번 더 추가하십니다. 빠샤!
자꾸 가이드가 할래요.
아, 그래. 아, 김PD 미안해. 그럼 뭐 다른 거 할까?
<laughs>
김PD 뭐 해봐 올려줘. 자, 김PD하고 촬영할 때 항상 엔달통닭 파이팅을 한번 주겠습니다. 엔달통닭 파이팅!
파이팅!
최고. 앞전 평강 그 신평마을에서는 spinnerbait 편과 가이드 촬영을 했었습니다. 그때도 마찬가지로 고기가 전부 다 최고 좋았어요. 먹이 활동 많이 해서. 역시 신평마을 평강점입니다. 와, 최고야.
사각 배스.
나 방금 솔직히 아까 첫 번째 고기보다 힘 더 쓰길래 더 큰 줄 알았어. 근데 사이즈는 작은데 최고 보세요. 그리고 색깔이 보이죠? 새까만 거. 이게 수초 안쪽에 있어서 먹이 활동을 한다는 겁니다. 수초에서 나와서 먹이 활동하고 수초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아, 최고 굉장히 좋네요. 아, 이제 끝났다. 정현아, 퇴근하자!
아씨, 저까지 갔다 왔다. 진짜 다 왔나?
두 마리 나왔다. 4.1마리, 3.5반. 왜 흥분하지 지금? 너무 흥분했다. 채비로 노싱커다.
어떡해?
너 띠꺼. 프리드가 안 먹는다. 나 스몰러브 지금 겁나 던지는데 안 문다. 전혀 입질 없다.
굉장히 예민하구만.
지금 상황이 두 마리 낚고 나서 물이 지금 흐르기 시작했어요. 물이 갑자기 흘러가지고.
가라고 물이 이렇게 되는 거야, 얘가.
두 마리를 만져볼까?
나도 못 잡았는데. 딴 데 가면 안 돼?
네.
어. 평강 말고 딴 데.
거기 농협
어디? <laughs> 어디쯤 좀. 지금 가게 갔다 오는 사이에 몇 분 차로 지금 상황이 굉장히 바뀌어 있습니다.
몇 분 아니고 한 3, 40분 많이 밥 먹고 왔잖아.
1시간 차이로 지금 물이 흐르면서 조금 상황이 많이 바뀌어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저희 가락 농협 쪽에 포인트로 한번 이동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서낙동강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지금 평강이 물이 흐르면서 지금 애들이 반항을 저 안 하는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정현이가 쉽게 낚으려면 그래도 농협으로 가야지.
네.
한 마리 니가.
아, 계속 내 얘기하지 마.
가자. 청도 가서 꽝치고 와가지고는 여기 와서 1시간 만에 15마리 잡았어. 그래서 아씨 멀리 갈 필요가 없구나 이러면서. 네, 서낙동강 가락 포인트로 이동했습니다.
아, 힘드네요. <laughs>
뭐 힘드네요. 오니까 바람도 안 불고 지금.
야, 서낙동강 좋네요. 여기 바람도 안 붑니다.
네, 아까 그거보다 훨씬 낫다.
자, 시간이 없습니다. 빨리 낚시하고 30분 안에 끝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해가 떨어집니다.
네, 얼른 낚아보겠습니다. 아니, 지금 프리릭으로
수심 몇 마리 얘기 좀 해라.
수심이 몇 미터 될까? 깊은데? 8미터. 아, 있지?
있죠?
뱉었어.
별로 입질이 아니다, 이거.
입질이었다는 거지.
지게에도 16번 이렇습니다. 저희 입질 왔다니까 한번 던져볼게요. 수심 깊네. 그래도 한 3, 4m? 아, 깊어지는 브레이크가 옆에 있어가지고. 아, 정현이가 어제는 또 정현이 못 잡으면 참 마음이 안 좋은데. 정현이 억수 열심히 낚시하고 있다고요. 저까지 갔다 왔다. 왔어요. 아, 빠졌다. 아, 빠졌어요. 정현이가 입질 받은 게 입질 맞네요. 우리 정현이 항상 열심히, 열심히 합니다 하고 약간 자기 혼자 꽂혀가지고 엄청 열심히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거기 맞죠? 아이고. 오케이. 거기 맞죠? 아이고, 기원하기 뵀습니다. 평강천보다는 뭐 사이즈가 작긴 한데 뭐 그래도 정현이 말대로 야, 너무 나오네요. <laughs> 자, 한 번 더 추가했습니다. 엔들 통닭 화이팅!
저 피시야, 난 저거만 잡아도 기분이 좋다.
해진다 마무리 인사 가자.
한 마리 잡아야 되는 거야, 봐. 잡는다 좀만 기다려. 테이블 바꾸고 한 번 던졌다, 오빠.
10분. 10분.
10분 동안 말 걸지 마라. <laughs>
<laughs>
너무 열심히 안 한 것 같아. 너무 장난치는 듯.
거만하면 사람은 파괴하지. 거만하게 변하지.
왔다!
왔다! 왔다!
와, 진짜 입질 없더라, 진짜, 씨.
나이스, 나이스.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사이즈 된다.
쿡한다, 쿡. 가지마라, 가지마라.
오!
우와, 씨. 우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오, 터지다, 터지다.
안 터진다!
줄 잡아, 줄 잡아, 빨리. 잡아라, 패스! 입을 잡아야지! 야!
아니다!
야! <laughs>
야! 야! 진정해라!
사이즈 괜찮다, 사이즈 괜찮다.
와!
왜 욕을 하네 자꾸.
아니 오빠 10분 남겨놓고 <laughs> 이제 철수하려고 했는데 와, 다운샷에 한 마리 나와줬습니다. 근데 진짜 뭐 입질이라고 할 것까지 진짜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냥 약간 바닥 이게 뭐 끈적한가? 약간 이런 느낌의 훅셋 쳤는데 꾹꾹꾹꾹 그때 아, 고기구나, 맞구나, 진짜 그렇게 잡아낸 배스입니다. 진짜 진복이 오빠 말대로 훅셋 하는데 돈 드는 거 아닙니다. 그냥 긴가민가 할 때는 한 번쯤 이렇게 그냥 쳐보시면은 이렇게 고기가 걸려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 진짜 입질 없이 한 마리 낚은 좋은 사이즈의 배스입니다.
사이즈 괜찮다니까 진짜.
괜찮다니까 그래.
3자다, 3자. 3자 후반 되겠다. 오케이. 이렇게 정현이가 낚았습니다. 야, 못 낚을 줄 알았는데, 야, 그래도 미디어의 가락 포인트.
네.
야, 정현이가 자신 있다 하더만은 딱 한 번 낚아내요. 그러다가 4자 가까이 될까 말까는 3자 후반. 와, 사이즈 괜찮아요. 둘 나가는 나 깜짝 놀랐다니까.
오. 진짜 입질이 없었어요, 진짜. 그냥, 예, 물고 약간 느낌이 그렇길래 쳤는데 고기가 낚여 있었습니다.
물고 있었다는 거죠. 훅셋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모르시면 훅셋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진짜 겨울에 이 시기는 진짜 그 말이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뭐 이 정도면 성공한 것 같습니다. 가게 왔다 갔다 장사하랴, 뭐 촬영하랴 왔다 갔다 했는데 이 정도면 뭐.
<laughs> 그래. 오늘 2020년 첫 배스를 갖다가 좀 사이즈 좋은 녀석을 봐서 오늘 굉장히 기분이 좋고,
아, 맞네. 우리 2000년 바다 말고 첫 촬영이네, 바다 배스는.
네, 배스 첫 배스였습니다.
아, 그렇네요.
<laughs> 네, 2020년도 이제 열심히 하고 정리도 이제 거진 다 됐으니까요.
맞네요.
이제 또 촬영에도 집중해서 이제 좋은 모습, 멋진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사랑합니다.
사랑입니다.
수고했습니다. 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사랑합니다. 나 사랑할 건데. <laughs>